자는 거 아니에요?
에이, 설마.
전화 한번 해볼까요?
저 서영이한테 한번 해볼게요.
하수는 잘 수도 있어요.
어, 해봐. 그 멀리 집에서?
아, 근데 어, 어, 그 하수는 안 자겠죠?
맞네.
아, 왔니? 어, 얼마나 걸려? 알았어. 음, 십 분 걸린대요.
왜?
지, 지금 일어난 것 같아요.
에헤.
목소리가.
서영이는?
서영이 아직 연락을 안 봐요. 전화를 걸어볼게요. 띠르띠띠.
자, 요거 설명 먼저 하고. 음, 걸고 있어?
아, 지금. 네.
자, 요거의 역함수가 이거다라고 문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랬을 때 A, B 구하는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한 게 이거잖아. 맞지? X의 범위까지 꼭 구할 줄 알아야 된다 했어. 예원아, 이 x의 범위 이쪽에서 뭐의 범위랬어? 역함수 구하기 위해서 우린 뭐 하지? Y 대신에 X 쓰고 X 대신에 Y 쓰는 거 아니야? 맞지? 어? 그죠?
응.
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서의 y의 범위가 이쪽으로 넘어올 때는 x의 범위가 되는 거라고. Y 대신에 x로 바뀌었잖아. 맞지? 그러면 요, 그, 그건 좀 이따 하고.
여기가.
자, 이거 넘어가면 x 빼기 이는 루트 y 빼기 일이고 양변 제곱하면 뭐라는데? 응?
네, 아, 이제 지금 집 수요일인지 몰랐다고 지금 출발하겠대요, 집에서.
환장하겠네.
수요일인지 몰랐대요.
아.
진짜 당황스러워.
자, 이거 바로 풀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야.
네.
마이너스 일이 넘어와서 플러스 오 된 거야.
네.
알았지?
네.
그러니까 그게 뭐래? 지금 역함수 구한 건데 그게 이거라잖아. 그러니까 a는 얼마고 마사고 b는 오고 c가 얼마인지만 구하면 된단 말이야.
아, 마사. 오.
C도 구할 줄 알아야 된다고.
네.
알았지? 얘는 일 콤마 이가 출발점인 건 아니 모르니?
알아요.
알아요.
저 상태에서 플러스 플러스네. 어느 쪽?
삼. 일이네.
왜 삼이야?
아, 아니, 잘못 생각했어요. 뿔마 제가 잘못했어요.
어, x하고 y가 다 플러스잖아.
네, 일.
루트 앞에도 플러스. 그러니까 올라가는 모양이지?
네.
그러니까 x는 일 이상, y는 이 이상이야. 저 무리함수에서. 맞지? 근데 거기에서 이쪽 역함수로 넘어올 때는 이 x가 원래 뭐였다고? 원래 뭐였다고? 저쪽에서?
y였다고. 그러니까 이 y의 범위가 x의 범위로 바뀌는 거라고. 이렇게.
음.
그때 마지막에 이거 이해 안 가가지고 계속 얘기했던 거잖아.
아, 그건.
그지? 요거는 무리함수에서의 y의 범위인데 그게 x랑 y랑 바뀌는 과정에서 x의 범위로 바뀌는 거라고 얘가. 그래서 얘는 뭐 여기서 <clears throat> 요 놈은 요 놈은 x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일이라서 얘가 이렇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가 이 일인데 그 중에 요 부분만 놔두고 여기는 다 지워지는 거라고. 그래야 일 대일 대응이 만들어지지.
음.
이건 일 대일이 아니잖아.
네.
그래서 c는 얼마다? 이다. 알았지?
음.
요거 한번 필기해보고 아래에 있는 문제 풀어보자. 빨리 해봐요.
럴수가. 선생님.
보자. 요것도 이게 상당히 쉬운데, 응? 얘들아, 나 좀 볼래?
네. 맞았어요.
여기 봐, 여기. <laughs> 자, 요 함수의 역함수가 이걸 지나지.
네.
맞지? 얘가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f inverse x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사란 얘기인 거야.
네.
알겠어?
네.
그러면 삼은 에프 사 아니니?
네.
역함수에 삼 넣으면 사가 나온다? 그 말은 원래 함수에 사 넣으면 삼이 나온다.
원래 함수의 사를 넣으면?
음. 그러니까 y는 에프엑스에 이게 있고 y는 f inverse x가 있는 거잖아. x에서 y로 가는 건데 f가 원래 거꾸로 가는 게 f 인버스잖아. 그지?
네.
여기는 이 삼, 여기다 삼을 집어넣으면 거꾸로 가가지고 사랑 만난다는 얘기거든. 역함수가 삼, 사를 지난다는 얘기는.
네.
그럼 거꾸로 저기 원래대로 갈 때는 사 넣으면 삼 나오는 거잖아. 이게 맞는 말이지.
네.
집어넣으면 끝났네. 삼은 루트 a 빼기 사다. 구는 a 빼기 사다. a는 십삼이다. 너무 쉽다. 이해가 간다 안 간다?
음.
안 나와? 막 그렇게 길게 풀 문제가 아니잖아. 어? 아니야. 너 지금 거꾸로 하고 있잖아. 했어?
네.
그 문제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루트 x 더하기 a의 역함수가 이 일을 지나니까 얘는 뭐 콤마 뭘 지나야 돼? 일 이를 지난다로 풀어야지. 너 지금 여기다 일렀지? 너 앞으로 이제 풀어주면 이거 필기 먼저 하고 해. 그냥 하지 말고. 백팔십오 번 먼저 보고 보자. 백팔십오 번. 요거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거래. F 인버스가 G래요. 그럼 요놈하고 지엑스하고의 교점이 A, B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문제 나오면 어떻게 하랬어? 역함수 구하고 앉아있지 말고. 뭐에 대칭이랬어? 에프엑스하고 F inverse X는.
원점. Y.
y는 x.
아니.
얘들 둘은 y는 x 대칭이랬잖아. 그래서 이거와 역함수 구해가지고 교점 구하지 말고, 그럼 너무 힘든 일이니까. 잤어? 빨리 들어와.
야, 박서영은 오늘 수요일인지도 모르고 몰랐대.
안 온대 그래서 왔어요? 아니요, 아니.
쉰 거야?
아니요, 저 이거 하나 드실래요?
네. 이 닦고 왔어 방금. 아, 과자 같은 거네?
너무 맛있어요, 근데 이거.
어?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너무 맛있어?
동결 건조 젤리예요.
나 근데 그런 거 함부로 먹을 수가 없어.
왜요?
죽을까봐.
왜 죽어요?
중성지방이 너무 높아.
나도! 저 그래서 잠만 잤어요. 집에서.
음, 이제 열공합시다. 자, 에프엑스하고 F, 역함수하고의 교점 문제 나오면 에프엑스하고 y는 x의 교점 구하라고. 역함수 구하고 있지 말고. 저 함수가 어떻게 생기느냐면 마이너스 이에서 이렇게 올라가요. 알겠어?
응.
마이너스 이 영에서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면 그거를 갖다가 y는 x에 대칭시키잖아. 그러면 여기로 가. 요 점이 영, 마이너스 이로 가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교점이 여기 생긴다고. 그럼 우리는 이 식을 굳이 구할 필요가 없다고요. 어차피 이 점을 구하고 싶은 건데 그거는 이게 없어도 어? 그냥 요거하고 요거의 교점 구하면 되는 거잖아.
지난날.
그러니까 어떻게? 루트 x 플러스 이하고 y는 이거랑 y는 이거의 교점이니까 이거하고 x하고 갖다 놓고 풀면 된다고. y는 x와 y는 루트 x 플러스 이 사이의 교점을 구하면 된다. 알겠냐? 그래서 양변 제곱하면은 x 플러스 이는 x제곱이 되고 넘어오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고 이, 일 맞불. 따라서 x값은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왜 위에가 아니야?
봐봐. 이게 나왔다는 얘기는 교점이 뭐야? 이, 이야. 얘가 나왔다는 건 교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거든?
네.
맞지?
네.
근데 요 무리함수를 봐봐. 정의역은 마이너스 이 이상, 여기서 오른쪽이니까 치역은 영 이상이야. 그지? 이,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 중에 y값이 마이너스 나올 수 있는 애가 없다고. 못 나와요. x는 괜찮아. 마이너스 일도. 근데 안 나와.
근데 마이코나 마이가 이렇게 한 거예요.
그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은 왜 나온 거냐면은 이게 원래 이렇게 생긴 애야.
그 중에 반만 자른 거라고.
네.
여기에요.
아니, 근데 마, 마 일은 아닌, X는 마 일이라서 아는데 Y가 마 일인 거 어떻게 Y?
아, y는 x 위에 있으니까 x좌표, y좌표 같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맞지?
네.
어, 빨리 해봐요.
여기 아까 다 했어요.
두 문제.
여기 아까 했어요.
그건 지난 시간에 했잖아. 역함수 구하는 거. 제가 한참 얘기했었지.
문제를 안 푼 거구나, 그냥.
어, 네가 안 푼 거지. X의 범위를 왜 구해요? 막 그랬었잖아.
아, 네.
한다고.
하이.
제가 봅니다.
안 보잖아.
자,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을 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나이스.
맞아. 인정.
왜 오예요?
어?
오.
이거?
네.
여기 이 대입하면
에이, 어, 그렇지.
아, 이 대입해서 오가 나온 거예요? 그렇죠? 여기 왜 이렇게 좀 빨리 국어 하나 했어요? 왜 이렇게?
그래. 쪽이랑
아, 그러면은 그 네가 좋아하는 도치파치 어떻게?
아.
야, 단풍은 보면 어떤 느낌이야? 막 되게 예, 되게 예뻐?
빨갛다. 바삭하다.
아, 쌤, 뭐, 단, 단풍 어떻게 보여요? 초록, 초록색?
단풍손
그러니까 나는 저기 노랗게 변하는 거는
네.
보여요?
그건 보이지. 근데 빨갛게 변하는 건 진짜 잘 모르겠어.
무슨 색깔로 나오는데?
초록색으로 보이시는 거예요?
그건 아무 의미가 없어. 너네가 나한테 물어보는 거는.
왜요?
내가 생각하는 색이 너네가 생각하는 색이 다를 거야.
네, 해봐, 맨날 말해. 다르니까 물어본 거예요.
모르겠어.
모르겠다고요?
표현한 색깔로 보여요.
걔, 걔네만 색깔이 이상해, 이상한 쪽으로 생겨요?
저 로모가 그런 거 아니에요? 음.
아니 왜 지난번에 내가 이거 보고 노란색이라고 했잖아.
네. 노란색 예뻐요.
이거 무슨 색이게요?
노란색.
그래?
백팔십구.
선생님, 그래서 손바닥에 그러면 색깔 하나밖에 안 보이는 거야?
손바닥 색깔 하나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손바닥?
<laughs> 저기 손바닥 두 개, 세 개 아니에요?
아니 저건 다 달라 보여. 이거 빨로초잖아. 빨로초.
어쩔? 빨노초. 빨노초? 어, 맞네요?
그지?
선생님, 그러면 저희가, 저희가, 저희가 막 선생님이 빨간 펜 가져왔는지 초록 펜 가져왔는지 모르시는 거예요?
한국말로 좀 해봐.
저희가 선생님께서 선생님이 빨간 펜 가져와서 가져왔어요.
어.
저희가 쌤 먼저 초록 펜을 가져와서 선생님 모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빨간 펜인 거 알아.
네.
네.
초록 펜이랑 비교해도 뭔지 모르는 거예요.
지난번에 근데 내가 빨, 그냥 이건 당연히 빨간색이거니 하고 샀다?
네. 네.
갈색이었어.
오.
그러니까 좀 학습되는 그런 것도 좀 있어. 아무튼 근데 와이프는 자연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내일 쉬는 날인데 저 공주의 마곡사라고 있대.
빨간 색깔 보면 빨간 색깔로 보이시네.
네.
거기에 단풍이 죽인대 아주.
이것은 마곡사입니다.
너 카톡 프사 못 봤어?
<laughs>
거기잖아, 유명한 마곡사.
아, 네, 한번 또 해야 되겠네.
저 프로필 업데이트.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그 글씨가 너무 웃겨. 이것은 마법사입니다.
자랑, 자랑.
궁서체로. 반짝이고 막. 네온 사인 마냥.
아, 너무 감동적이야. 감동까지. 아, 재밌다.
또 가주세요, 마법사.
아, 너무 웃겨.
어쩐지 많이 들어본 것 같더라.
보자마자 아름.
내가 선생님 프사 많이 봐가지고 막 다 외웠어.
와, 미친놈.
야, 너무 심해.
아니, 우리 엄마, 우리 엄마가 긁어서
내가 왜 이러냐? 어이.
이렇게.
아니, 이게 오늘 이게 마지막이에요?
뒤에 한 개 더 있어.
아니, 오, 오늘 이게 마지막이 아니고 이 책이 마지막이죠.
아, 그니까.
오늘 우리 마지막이야.
한 거 아니야, 이거. 어떡해.
자, 그래프 이용해서 풉니다.
네.
나 이제 안에 문제 한 개도 안 풀어.
여기서 우리가 그릴 수 있는 그래프는 이거.
그것뿐.
요거는 K값에 따라서 올랐다 내렸다 한단 말이야. 그지?
네.
근데 얘는 결정이 되어 있지.
네.
출발점이 어디?
마 삼 영.
그렇지!
예.
오!
마이너스 삼 콤마 영에서 오른쪽 위로 이런 그래프라고.
잘 그리신다.
맞지?
네.
어, 이때 이 직선은 어떻게 생겨먹은 직선이요? 기울기가 얼마인?
일.
일로 고정되어 있는 이런 그래프라고. 그지? 현재 교점 몇 개?
빵.
두 개.
없어, 없어.
한, 영 개, 영 개, 영 개, 영 개, 한 개.
현재 한 개, 현재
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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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한 개. 계속 한 개지.
와, 너무 어려워, 진짜. 이게 뭐야, 이게?
계속 한 개잖아, 계속 한 개.
네.
맞지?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
와.
요때에 이 동그라미 일 번, 그리고 요거 지날 때에 동그라미 이 번. 동그라미 이 번.
너무 잘, 너무 잘 그리신다.
일 번하고 이 번으로 나눠가지고 언제 일 번이냐? 일 번은 뭐냐? 쟤랑 쟤랑 같다고 해서 판별식은 영이다 쓰면 돼요.
아, 인정.
동그라미 이 번은 뭐냐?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을 y는 x 더하기 k에 집어넣으면 돼요.
우와.
와이는
그럼 끝난 거죠. 여기서 k는 삼 바로 나오죠? 그지?
아하하.
이때 k는 삼 바로 나와.
아하.
그 다음 얘는 <laughs> 양변 제곱하면 <laughs> 음, 이 리액션 괜찮네. 이 케이엑스 더하기 k제곱.
너무 많아, 케이크.
그러면 x제곱에 요 놈이 넘어오니까 이 케이 빼기 일의 x 더하기 k제곱 빼기 삼은 영.
너무
그래 내가 이 색으로 쓰는 게 제일 좋, 난 좋더라고.
근데 그걸로 하셔도 돼요. 이해드릴게요.
응?
그걸로 하셔도 돼요.
괜찮아요?
이해해드릴게요.
가끔 중요한 거 나올 때 검은색으로 표시하고.
네. <laughs>
<laughs> 가끔 지역은 검은색.
좋다, 좋다.
근데 파란색이 보기 좋대요. 쌤 암기 좋대요.
아, 그래?
네.
그건 녹색 얘기하는 거 아니지?
아니, 파란색이에요.
하도 파란, 녹색을 파란색이라 해가지고 인간들이.
아니, 근데 녹색이 암기 좋은데 녹색 펜이 많이 없잖아요.
응.
대용이에요, 파란색이.
파란 펜.
난 그래서 그 blackboard blackboard 해가지고 칠판 검은색인 줄 알았다니까?
<laughs> 검은색으로
녹,
그리고 칠판에 blackboard라 해요?
보이세요?
녹색이더만.
어, 근데 검은색으로 보이세요? 그게 칠판이?
아니, 그러니까 blackboard니까 당연히 검은색이라 생각한 거야.
아, 진짜 정답 모르니까.
아,
그게 말하잖아요.
그래, 블랙보드라길래 검은색이거니 했는데 알고 보니까 찐 녹색이더만.
네.
그거 어떻게 어떻게 보셨던 거예요?
어떻게 보셨던 거예요?
아니, 나는 검은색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의심을 전혀 안 했지.
아니, 검은색은 보이시잖아요, 선생님, 근데.
어?
검은색 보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큰일 났다.
검은색이라고 생각한 거라니까. 난 찐, 난 찐 녹색은 빨간색이라고 생각할 때도 많아.
아. 근데 칠판이 빨간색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미역국. 미역국.
네.
미역국에 미역 같은 거 있지.
미역이 빨간색으로 보인다고요?
빨간 빨간 빨간색 같아요?
나도 빨간색인 줄 알았어.
너무 무서워!
누가 봐 그러면
잠깐만. 와.
근데 좀 갈색이라며.
네.
아, 맞아요,
갈색이에요?
갈색, 갈색.
맞아요.
그러니까 난 갈색 빨간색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
갈색은 근데 아니지 않냐? 약간 매생이 매생이 색깔이잖아.
다시랑? 다시, 다시랑? 다시마?
매생이 색깔.
그 약간 이렇게 태양 비춰보면 갈색처럼 보여요.
근데 그 미역국의 미역은
뾰류.
미역 귀 같은 건 좀 갈색 같아 보이지 않냐?
나 고일, 고일 때 칠판 한 바닥을 빨간색으로 필기한 적도 있어.
아, 그런 거구나. 칠판 한 바닥?
아, 그렇게 얘기했어요. 왜 너는 왜 필기를 빨간색으로 해?
어. 어, 그러니까, 어. 걔가, 야, 너는 왜 빨간색으로 필기하고 빨간색으로 별표 치고 빨간색으로 밑줄 치고.
펜이 다 다른 펜으로 했다면서 빨간색.
어, 바꿔가면서.
<laughs>
걔가 봤을 때는 완전 공포스러웠을 거 아니야? 이 미친놈 아닌가.
너무 무서워, 잠깐만, 너무 무서워.
근데 전날 그 할머니가 팔면서 나한테 그랬다고, 검은색이라고. 난, 난 믿어.
아, 할머니 닮으셨.
어, 난 믿었지.
알고 보니 거짓말이 없던
할머니 도, 할머니 도, 아니
아니, 근데
거야.
할머니 동생명이었던 거야.
선생님은 똑같이 보이시는데 왜 계속 다르게 해, 해가신 거예요?
그게 똑같이 안 보였지. 그거는 완전 얇은 볼펜 있지.
네.
어? 그 왜 진짜 영 점 삼팔 밀리미터, 영 점 사사 밀리미터짜리 볼펜 똑딱똑딱 하는 볼펜 있잖아.
네.
네.
그거야. 되게 얇지.
네.
네.
그리고 별표 치고 밑줄 치고 한 거는 수성 대고 있으면 번지는 거 있잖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네.
질감이 완전 달라.
음.
얘는 그냥 조금만 대고 있어도 엄청 진해지는 거.
그럼 그 할머니도 그거 아니야, 동생명?
그 할머니는 눈이 잘 안 보이셨던 거지.
아, 그냥 할머니. 눈이 침침한 거였어 그냥.
밤이라서. 어, 밤이라서 눈이 침침하셨던 거야.
아니 그냥 거짓말 치신 걸 수도 있어. 검은색이 없어가지고 팔려고.
팔라고.
<laughs> 아니라고 하면 안 사니까.
바로 옆, 바로, 바로 옆집 사는 애인데. <laughs>
아, 쟤는 정록생명이니까 이러고 파는 거 몰랐구나.
그럼 모르시지. 자, 여기 이거 판별식 썼어. 사 케이 제곱, 사 케이 제곱 빼서 없어지지? 그럼 여기 뭐 남아?
네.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 플러스 십이는 영이죠?
일. 네.
케이는 사분의 십삼 된다, 그지?
아, 싫어. 못생겼어.
됐어?
네.
야, 외모로 이렇게 판단하고 그러면 안 돼.
어, 사분의 십삼.
맞죠?
뭐 있다.
자, 이제 괄호 일 번 뭐 하래요? 교점 몇 개?
두 개.
두 개.
교점 두 개면 뭐야?
저 사이, 사이.
여기 조금 더
요거보다는 조금 작고 요거 이상.
작고, 이상.
그러니까 삼 이상 사분의 십삼 미만 하면 되는 거고, 괄호 이 번은 교점이 한 개짜리지?
미만이에요.
미안하다, 선민아.
네?
선생이, 학생이 하품하면 선생 탓이래.
어떻게 선배나 입을
내가 미안하다.
아니 제 탓이에요.
입을
어,
제
꼬매.
내가 무릎을 꿇을게.
탓이라고요.
<laughs> 제 탓이에요.
<laughs> 교점, 교점이 한 개라잖아, 그지? 그러니까 K가 얼마?
K가 사분의
사분의 십삼, 요 접할 때.
네.
맞지?
네.
그리고 요, 요, 요거보다 더 내려가면 교점 계속 한 개잖아.
네.
한 개잖아, 그지?
삼 미만.
어. 그러니까 K가 삼보다 작다.
마지막 괄호 삼 번.
너무 깜깜하다 진짜.
교점이 안 생기는 거지.
네.
그러니까 요것만 좀 한번 한두 번 너네가 스스로 해보면 할 수 있어, 이건 누구나.
사분의 십삼보다 큰 거.
그렇죠. K가 사분의 십삼보다 크다 하면 되겠죠.
초과.
요거보다 더 올라가는 거니까.
아니 근데 일 번 저 괄호 일 번은 왜 부등호 하나밖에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얘는 뭐야? 요점 지나는 거지.
네.
요점 지날 땐 교점 몇 개야?
두 개.
요때는 교점 몇 개야?
하나. 이거 그러니까 저, 저 저기에 딱 맞는 것도 된다는 거니까 부등호가 있다는 거죠.
선생님 표정 봐.
부등호가 이렇게 저거에 등호가 안 들어가나요?
교, 도, 등호가 안 들어간다고. 어, 요, 요 때는 교점이 하나니까. 요 때보다 조금이라도 내려가면 교점이 두 개 되는 거죠.
진짜 깜깜하다.
거미.
빨리 봐.
아하하하 어떻게 했더라 나 아까 <laughs> 리액션?
아하하하.
그렇게 안 했는데.
그거 나잖아 이거 그냥.
아 모르겠다.
깜.
얘들아, 저녁 먹었어?
왜?
나 저녁을 안 먹었어.
작겠지 그냥.
불쌍. 저녁을 안 먹었다니.
맞아. 나
나 나 네 개 틀렸어.
봐.
어?
네 개 맞았어.
지금 동그라미 일 번, 이, 이 파란색 이게 이 직선이야. 동그라미 친 직선. 알았지? 그랬을 때 동그라미 일 번은 지금 어떤 상황이야? 무리함수하고 이 직선이 어떤 상황?
네?
어떤 상황이냐고.
점이 두 개. 한 점에서
동그라미 일 번. 접하는 거.
좀 기다려봐.
접한다.
어. 한 점에서 만나는 건데 한, 이것도 한 점에서 만나는 거야.
마이너스 뭐 바꿔야 돼.
네.
그지?
아.
이것도 한 점에서 만나는 거라고. 그러니까 저건 접하, 접하면서 한 점에서 만나는 거라고. 동그라미 이 번은 요 무리함수의 출발점을 지나는 거야. 그래서 그때 K값을 각각 구하는 건 해놨어? 이건 됐단 얘기지. 그래서 두 점에서 만나려면은 요거보다 좀 내려오거나 내려오고 요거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때 두 점에서 만나잖아.
예.
그것도 조금 더 커도 계속 두 점에서 만나잖아. 요거 되기 전까지는 두 점에서 만나는 거잖아. 괄호 일 번 이해가?
네.
어, 이해 안 가는 게 뭐야 그러면? 뭐가 있어서 질문했을 거 아니야. 괄호 이, 삼은 괄호 이 번은 한 점에서 만나는 거지. 한 점에서 만나는 게 두 종류라고. 첫 번째는 이거 접하는 거, 판별식 영 되는 거. 동그라미 일 번. 접하는 거. 동그라미, 이거, 이건 뭐야? 동그라미 이 번보다 더 내려가는 거. 계속, 계속 교점 한 점에서 만나거든. 됐어? 마지막 얘는 뭐야? 동그라미 일 번보다도 더 올라가는 거. 안 만나잖아. 알았어? 수정이하고 서영이하고 앞에 저기 일 번, 삼 번이었나?
네.
그거 설명해 줄게.
네.